여기 너무 좋다. <laughs> 너랑 같이 있어서 더 좋아. 오늘 밤 정말 완벽하지 않아?
음, 꿈만 같아.
<laughs> 이건 꿈이 아니야.
너무 좋다.
메롱.
아, 진짜.
자기랑 같이 오니까 너무 좋다. <laughs>
완벽한 데이트인 것 같아.
여기 너무 좋다. <laughs> 너랑 같이 있어서 더 좋아. 오늘 밤 정말 완벽하지 않아?
음, 꿈만 같아.
<laughs> 이건 꿈이 아니야.
너무 좋다.
메롱.
아, 진짜.
자기랑 같이 오니까 너무 좋다. <laughs>
완벽한 데이트인 것 같아.
여기 너무 좋다. <laughs> 너랑 같이 있어서 더 좋아. 오늘 밤 정말 완벽하지 않아?
음, 꿈만 같아.
<laughs> 이건 꿈이 아니야.
너무 좋다.
메롱.
아, 진짜.
자기랑 같이 오니까 너무 좋다. <laughs>
완벽한 데이트인 것 같아.